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킹덤 스토리 5과 다윗 왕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왔어요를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먼저 5과의 외울 말씀인 사무엘하 6장 15절 말씀을 chant를 통해 함께 외워봐요. 율동과 함께 신나게 따라해 봅시다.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오니라. 사무엘하 6장 15절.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오니라. 사무엘하 6장 15절. 사무엘하 6장 15절.
네, 잘 따라해 주었네요. chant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익히고 외워보았나요? 이제 우리 왕의 초대로 함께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림을 보니까 두 친구가 소중하게 여기는 물건을 떠올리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친구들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아래 빈칸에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물건과 그 이유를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우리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얼마나 멋진 일이야. 하나님 우리 만드시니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야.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시니 얼마나 멋진 일이야. 하나님 우리 사랑하셔.
네, 각자 소중히 여기는 물건이 정말로 다양하네요. 만약에 친구들이 소중히 여기는 물건을 잃어버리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들까요? 또 잃어버린 물건을 다시 찾았을 때 어떤 기분이 들까요? 아래 빈칸에 한번 적어보고 함께 이야기해 보아요.
나는 하나님 품산에 감사나무 매일매일 주렁주렁 감사의 열매 맺지요. 기쁨의 씨앗, 사랑의 씨앗, 아픔과 슬픔.
친구들이 소중히 여기는 물건은 정말 다양했는데 소중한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의 답은 다 비슷하네요. 화가 나고 슬퍼서 눈물이 나는 등 속상한 마음이 너무나 클 것 같아요. 하지만 잃어버린 물건을 다시 찾았을 때는 소리를 지르거나 춤을 출 만큼 기쁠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것을 이야기해 보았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그것이 무엇인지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함께 알아볼 거예요. 왕의 말씀으로 넘어가서 함께 살펴보아요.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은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있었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의미를 가진 아주 중요한 물건이었죠. 다윗이 소중히 여긴 것은 무엇이며 그것을 어떻게 하고 싶었는지 보기에서 알맞은 단어를 찾아서 문장을 완성하고 빈칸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우리들은 꿈을 꾸는 하나님 자녀 찬양해요. 믿음 안에 살아가는 하나님 자녀 기도해요. 예수님 눈에 온유한 나 십자가 사랑 내일의 소망 내 마음에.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소중하게 여겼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은 자신이 있는 예루살렘 성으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겨오고 싶어 했어요. 언약궤는 하나님께서 왕으로 다스리시는 의자를 상징했거든요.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옮겨서 하나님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심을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언약궤는 기럇여아림 지역 아비나답의 집에 있었어요. 언약궤를 옮겨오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소가 끄는 수레에 실어서 옮기는 것이고, 두 번째는 고핫 자손이 어깨에 메고 들어서 옮기는 것이었어요. 알맞은 것에 V 표시를 하며 두 가지 방법을 비교해 보세요. 그리고 숨은 글자를 찾아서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아무도 가지 않는 그곳 우린 두렵지 않네. 아브라함처럼 나도 가겠네.
여러분, 두 가지 방법 중에서 시간이 덜 걸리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수레에 실어서 옮기는 방법이 더 빠를 거예요. 그러면 어떤 방법이 더 힘들까요? 당연히 사람이 메고 옮기는 방법이 힘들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궤를 어떻게 옮기라고 말씀하셨나요? 민수기 4장 15절 말씀을 보면 진영을 떠날 때에 고핫 자손들이 와서 멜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반드시 고핫 자손, 즉 레위 지파 사람들이 메고 옮기라고 하셨어요. 또한 이 언약궤는 절대로 만지지 말라고 말씀하시며 만지면 죽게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소가 수레에 싣고 옮기는 방법을 택했어요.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사무엘하 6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찾아서 읽고 초성에 맞는 글자를 빈칸에 써보세요.
하늘의 별보다 커다란 날 향한 하나님 사랑, 바다의 모래알보다 많은 날 향한 하나님 사랑, 사랑해 사랑해 언제나 나에게 하시는.
운반하던 소들이 날뛰어 언약궤가 위험해 보이자 웃사라는 사람이 언약궤를 손으로 붙잡았어요. 그때 웃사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어요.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언약궤를 옮기려고 했는데 왜 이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을까요? 보기에서 알맞은 단어를 찾아서 문장을 완성해 다윗이 실패한 원인을 확인해 보세요.
오, 오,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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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하나님. 오, 오, 아름다운 이 세상 만드셨죠. 오, 오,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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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하나님.
하나님의 궤를 옮길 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자기 생각과 방법대로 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편하고 좋아 보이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궤를 옮기자 이런 무서운 일이 일어나고 말았어요. 큰 문제가 생기자 다윗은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궤를 옮기는 일을 멈추었어요. 웃사의 죽음 이후 하나님의 언약궤는 근처 오벳에돔의 집으로 옮겨졌어요. 그렇게 석 달 정도가 지나고 다윗 왕은 언약궤에 대한 소문을 들었어요. 그 소문은 무엇이고 소문을 들은 다윗 왕은 어떻게 했는지 보기에서 알맞은 단어를 찾아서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아아아예 아아예 아아아예 믿음 예 아아아예 아아예 아아아예 믿음 예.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약속 믿어요. 두려워 마라 걱정 마라 그분을 믿기만 하면 되죠.
다윗 왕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잠시 머물게 했던 오벳에돔의 집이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는 소문을 들었던 거예요. 이 소문을 듣고서 다윗 왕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시 예루살렘으로 옮겨오자고 이야기했어요. 다윗은 다짐했어요. 이번에는 실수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자라고 말이에요. 이번에 다윗 왕은 실수하지 않았어요. 언약궤를 예루살렘에 옮겨올 때 일어난 일을 스티커를 붙여서 알아보고 완성한 그림에서 숨은 글자를 찾아 세 사람의 이야기를 완성해 보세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슬픔이 기쁨으로 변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고통이 모두 감사로 변해요. 비바람 나를 향해 불어와도 폭풍우 나를 향해 몰려와도.
다윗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왔어요. 다윗뿐만 아니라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즐겁게 노래하며 기뻐했어요.
이 부분에서 첫 번째 레위인의 이야기를 채워볼 수 있겠죠? 하나님의 궤를 말씀대로 옮기자. 하나님의 말씀처럼 레위 사람이 궤를 메고 모셔왔어요. 그리고 다윗은 자신의 성으로 하나님의 언약궤가 들어오는 것이 너무나 기뻐서 춤을 췄어요. 왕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은 힘을 다해 뛰놀며 왕이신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해요. 하지만 다윗의 이런 모습을 부끄럽게 보는 사람이 있었어요. 다윗의 부인이며 사울의 딸인 미갈이에요. 왕이 부끄럽지도 않나? 미갈은 백성이 보는 앞에서 춤을 추는 다윗을 업신여겼어요. 다윗은 왕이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고 즐거워했는데 미갈은 왕이 채통을 지켜야 한다면서 스스로 높아지려 했어요. 하나님은 당연히 미갈보다 다윗을 기뻐하셨겠죠? 다윗 왕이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궤를 모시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뛰며 찬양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래에 섞여 있는 글자에 동그라미와 화살표 표시를 해서 문장을 바르게 완성해 보세요.
괴로워 어두운 세상 밝혀줄 수 있는 빛, 병든 자 고통받는 자 살려낼 수 있는 소망.
다윗 왕이 하나님의 궤를 옮기며 백성 앞에서 뛰어놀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진짜 왕이심을 알고 그분이 자신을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세워주셨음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높이고 즐거워할 때 가장 행복할 수 있어요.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분인 하나님을 높이고 즐거워하는 일 가운데 하나는 예배예요. 나는 어떤 모습으로 예배하고 있나요? 나의 평소 예배 모습을 돌아보고 오늘 배운 내용을 기억해서 어떻게 변해야 할지 한번 써보세요.
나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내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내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만 생각해요. 나의 마음을 나의 생각을 하나님께 향하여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예배가 시작하기 전에 게임을 하면서 친구랑 떠들고 놀지는 않았나요? 그렇다면 이제는 어떻게 변해야 할까요? 우리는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야 해요. 찬양 시간에 나의 모습은 어떤가요? 다른 생각을 하며 딴짓을 했다면 앞으로는 힘을 다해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바래요. 평소에 설교 시간에 친구랑 이야기했다면 이제는 집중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바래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올바로 알고 믿는다면 우리의 예배의 모습은 변해야 해요. 장난스럽거나 건성으로 지겨워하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힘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해야 해요. 그런데 표 마지막에 보니까 예배 후 평소 모습이라는 칸이 있었죠? 왜 평소 모습을 적으라고 했을까요? 우리의 평소 모습이 예배와 무슨 상관일까요? 바로 하나님 나라 백성의 평소 모습이 예배로 여겨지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주일에 모여서 드리는 예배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도 중요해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가정과 학교와 학원, 교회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나아가야 해요. 그렇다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예전에는 예배를 드린 후에도 친구를 미워하는 마음이 남아 있었지만 앞으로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친구를 사랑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래요. 이렇게 사랑하는 나를 통해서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예배뿐만이 아니라 평소에도 내 삶의 주인이시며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기뻐해야 해요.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말이에요. 다윗처럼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언제 어디서나 기쁨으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아래의 빈칸에 왕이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영원히 기뻐하며 예배하겠다는 나의 다짐문을 한번 적어보세요.
아무도 모르는 내 마음 하나님만 아시고 내 마음 만지사 위로하신 하나님, 하나님만 의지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리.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으로
다 적어 보았나요? 친구들이 적은 이 다짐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서 노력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이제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통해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왕의 이야기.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려고 힘쓴 이유는 무엇인가요? 다윗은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 하나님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심을 알리고 싶었어요. 두 번째, 나의 이야기. 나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며 예배하고 있나요? 다윗 왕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뛰놀며 예배한 것처럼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그분을 영화롭게 높여야 해요. 세 번째, 우리 이야기. 앞으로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을 어떻게 드러낼지 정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과 관련된 교리문답을 선생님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웨스트민스터 소교리문답 1문이에요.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저마다 존재하는 목적이 있어요. 달릴 수 없는 자동차, 화면이 나오지 않는 모니터처럼 존재 목적에 미치지 못한 물건은 가치를 잃어버리지요. 사람의 존재 목적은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정해주셨어요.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에요. 다윗은 자신이 왕이 된 목적, 나아가 존재하는 목적을 정확하게 알았어요. 자기를 창조하시고 왕으로 삼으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즐거워함을 가장 소중한 일로 여겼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소중한 분으로 모시고 그분을 영화롭게 높일 때에, 그분을 무엇보다 즐거워할 때에 하나님도 우리를 소중하게 여겨주시고 우리 삶을 가장 가치 있게 해주세요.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 함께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다윗 왕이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 모든 친구들 평생의 삶 동안 하나님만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